<laughs> 안녕하세요. 물리치료사 PT Jaeseok입니다. 오늘 저희 설아, 최설아랑 아이랑 우리 애기들 분유 먹는 거에 대해서 자세들을 알려줄 거예요. 엄마가 편하게 하기 위해서 편한 자세들. 설아 슬슬 이제 일어나려고 하는데 짜증을 낼 수 있습니다. 주의해주세요. 일단 저번 시간에 앉는 걸 배웠죠? 다리 살짝 접어서 이렇게 깊숙이 잡아주고 살짝 손 놓고 살짝 목에 놀았어? 아빠한테 가자 해서 안아줬습니다. 이렇게까지 왔어요. 이렇게 왔는데 평소에 일단은 두 가지로 할게요. 우리가 모유 수유 하시는 분들 있죠? 모유 수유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이런 수유 쿠션들이 좋을 거예요. 수유 쿠션 이렇게, 그쵸? 또 수유 쿠션 하는데 아이들이 불편한 애들이 있어요. 왜냐면 엄마 손이 떨어지니까. 그럴 때는 얘를 손을 짚고 이렇게 하는 것도 받쳐준 상태로 하면은 내가 편하긴 한데 손이 받쳐져 있으니까 아이도 뭔가 불안해하지 않는 경우들도 있는데, 일단은 오늘은 분유하는 걸로 볼 거니까 얘는 좀 빼주고요. 뒤에 보시면 이런 게 일단 첫 번째 있습니다. 자세 세팅이 중요해요. 이렇게 쿠션 두 개가 있죠. 제 허리가 편하게 받쳐주기 위해서, 받쳐주기 위해서 있습니다. 왜냐면 허리가 너무 깊으면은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안 되겠죠? 그래서 쿠션이 뒤에 받쳐주고 아이가 이렇게 될 수 있게 하는데, 이렇게 안 해줄 수는 없겠죠? 우리가 분유를 먹일 때 저는 이렇게 합니다. 아이의 목이랑 머리 쪽이 먼저 위로 올라가야 돼요. 소화가 돼야 되기 때문에 쿠션 부드러운 걸 하나 받쳐주고 여기에 의자처럼 앉혀줍니다. 한쪽 다리 의자처럼 앉혀주고, 그리고 등이랑 목 쪽에 살짝 잡아주면서 이 쿠션을 기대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뭔가 대각선으로 있죠. 아이가 대각선으로 있습니다. 아이가 대각선으로 있어야지 먹으면서 밑으로 내려가요. 먹으면서 밑으로 내려가야 됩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밑에 보실까요? 뒤꿈치를 살짝 까치발 들었어요. 이렇게 높이를 맞추기 위해서 한쪽은 낮추고 한쪽을 높이기 위해서 까치발을 들었는데 이게 오래되면 힘들어요. 꽈주세요. 반대쪽 발에 얘를 이렇게 올려놓는 거예요. 그럼 무릎의 높이 차이가 나죠. 무릎의 높이 차이가 나고 배까지 있으니까 이렇게 아이가 살짝 세워서 앉듯이 됩니다. 이 상황에서 아이한테 분유를 먹이면은 분유를 먹이면, 저희가 쓰는 젖병은 아니에요. 지금 아이가 이게 젖병이 젖꼭지가 안 맞아가지고 이렇게 먹인다면은 훨씬 편하겠죠. 아이가 고개가 돌릴 때 조절할 수 있도록 뒤에 잡아주고, 어떻게 잡았다고요? 요런 느낌처럼 요렇게 해서 잡아서 컨트롤 해주면서, 그러면서 이렇게 분유 먹여주시고, 그리고 나서 바로 트름 시킬 때, 트름 시키는 것도 중요해요. 여러분들 많은 분들이 등을 껴안아요. 등을 껴안으면은 혹시 하임리히법이라고 아세요? 윽 하면은 웩 토하는 거? 네, 하임리히법. 응급할 때 우리가 뭔가 이물질이 속으로 넘어왔을 때 이렇게 넘겨주기 위해서, 기도를 확보하기 위해서 토를 시키는 거예요. 그것처럼 등이라든지 배를 강하게 압박하면 당연히 토를 해요. 아이가 잘 먹었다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먼저 소화를 좀 시켜주고, 1, 2분 정도 소화시켜주고, 일어날 거야? <laughs> 소화시켜주고 난 다음에 우리 그때 어깨로 안아주는 것처럼 살짝 안아주는데, 어우 잘 잔다, 이렇게 하는데 엉덩이 쪽을 받쳐주는 거예요. 여러분, 등을 받쳐주는 게 아닙니다. 등이랑 허리를 받쳐주거나 이걸로 이렇게 누르는 게 아니라, 그리고 가슴을 압박하지 않게 좀 세워서 해야겠죠. 그러니까 얘가 너무 많이 위로 올라갔어요. 설아가 올라가면은 가슴이 압박되죠. 가슴이랑 배가 압박되면은 당연히 토하겠죠. 너무 올라가면 안 되고요. 이렇게 살짝 내려와서 어깨가 걸치도록, 고개랑 어깨가 살짝 걸치도록 만들어주고, 그리고 살짝 뒤로 기대면은 전체적으로 압박이 올 거예요. 기대니까 당연히 체중이 달 텐데 이게 전체적으로, 그리고 어깨 쪽과 목 쪽에 가장 체중이 많이 가도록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쓰다듬어 주거나, 예, 토닥토닥 해주거나 <laughs> 하면서 트름까지 시켜주고, 사실 저는 트름을 막 세게 시키진 않아요. 특히 잘 때는 부드럽게. 아시죠? 잘 때는 애들이 많이 이렇게 개워내지 않는다는 거. 개워내지 않도록 가슴이라든지 흉부, 복부, 그리고 등을 너무 많이 압박하지 않게 하고 소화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아이가 자러 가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영상 이렇게 아이가 어떻게 하면은 엄마가 편하게 분유를 먹일지, 아이도 개워내지 않고 누워서 분유를 먹으면은 그랬죠. 손가락 발라고 누워서 분유를 먹으면은 당연히 누워서 먹는 떡은 체합니다. 예, 당연히 올라와야 되니까 이렇게 세팅, 그리고 발도 세팅 해서 높이 맞춰서 마셔주는 걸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 하겠습니다. 설아, 손 빨 거야? 우리 같이 안녕할게요. 안녕.